네, 안녕하세요. 장단헝아입니다. 어, 아, 십 분 안에 하려니까 좀 괜히 제가 마음이 좀 막 바빠지는 것 같아서 <laughs> 죄송합니다. 음, 또 다, 다시 이제 그 바로 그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. 음, 지금 지금 보이는 화면은 그 이제 그 조립식 샌드위치 판넬로 어, 이제 평당 단가는 한 이백팔십만 원 정도 들었어요. 그래서 한 삼십 평, 일 층, 이 층 합쳐서 삼십 평을 이제 졌습니다. 계약서상 진 그, 그, 그 모습인데요. 지금 저기서 이제 그 아까 그 오 탄에서 이제 추가된 부분이 뭐냐면, 원래 그 지붕이 그 아스팔트 싱글이라는 밋밋한 그런 그 건데 이제 그 기와를 올리게 됐어요. 그래서 기와 올린 게 아마 저기 한 육백만 원 정도, 오륙백 정도 이제 추가가 된 부분입니다. 어, 이따가 이제 또 저기서 또 좀 변화된 모습을 보여드리는데, 지금 이제 그 이제 테라스가 이제 나무로 이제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데, 사실 그 시골에 살다 보면은 사실 이제 그, 그 집안에만 있을 수 있는, 있기는 좀 답답한 부분이 많아요. 어, 그래서 이제 그 테라스라는 거를 좀 크게 했는데, 이제 또 그 시골 있다 보면 이제 비도 상당히 좀 많이 오고, 그래서 비 올 때는 또 그, 그 좀 놀이 공간이 좀 부족한 것 같아서 나중에 저 테라스 위에 또 지붕을 좀 이제 그 설치를 했는데, 그 지붕 올리는데도 좀 추가 비용이 발생을 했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 층 테라스하고 또 이 층 옥상에 또 그 지붕하고 또 집 뒤에 또 그 테라스를 하나 또 만들었는데, 세 군데 그 지붕을, 테라스 지붕을 하는데 한 돈 천만 원이 또 추가가 됐어요. 그러니까 당초에 그 예상했던 금액보다 더 이제 그 금액이 오버가 된 모습입니다. 그리고 이제 지금 그 마당도 잔디도 이제 없고 좀 그러다 보니까 추가가 되는 부분이 계속 발생이 되는 겁니다. 어, 이제 잔디도 이제 사와야 되고요. 또 이제 약간 그 축대도 이제 새, 저기 좀 해야 될 그런 부분도 생기고, 그래서 계속 이제 돈이 들어가는 상황이 발생을 했습니다. 어, 요 부분, 요 장면이 이제 조금 이제 그 개선이 된 장면 같은데, 어, 아직, 아, 지금 이제 지붕을, 어, 테라스 지붕을 이제 설치한 장면입니다.
음, 그 혹시 이제 저도 이렇게 이제 그 어떤 자재를 그 선택, 선택할 수 있는 그런 그 정보나 이런 게 이제 없는데, 어, 여러분들은 이제 실수나 또 아니면 그 잘못된 자재를 사용하지 않는 실수를 하실, 저, 저지르지 않으시려면은 뭐, 뭐 테라스를 하겠다, 아니면 뭐 뭘 하겠다 이런 계획이 있으시면은 그 집 주변에 그런 구-, 구경을 좀 많이 다니셨으면 좋겠어요. 이 테라스 지붕도 그 건축 자재가 종류가 상당히 많습니다. 어, 그냥 업자한테 해주세요 이러면은 아마 옛날 그 모델들, 또 뭐 싸게 해달라 그러면 또 싼 그 또 그런 그, 그 자재를 사용하다 보면 집 모양도 많이 그 또 떨어지고, 또 이제 보기에도 안 좋고, 또 몇 년 지나면은 또 파손이 되고 그런 상황이 많이 벌어지는데, 하여튼 여러분들은 뭐 한 가지 하실 때는 항상 다른 집을 한번 다녀보시고 어디서 이런 걸 했냐 연락처도 좀 가져오시고 그러면은 좀 더 그 조, 그 아주 그 현명하게 이렇게 좀, 어, 집을 짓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어, 어, 무슨 이제 그 전원주택 시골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면은 이제 그 벽난로를 또 이제 무시할 수가 없는데, 혹시 이제 벽난로를 이제 생각을 하시려면은 미리 설계 단계에서부터 이 벽난로 그 위치하고, 어, 뭐 이런 거를 좀 잡아 주셔야 정말 제대로 그 벽난로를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저희 집 같은 경우는 지금 그 지, 그 연통이 이렇게 꺾였는데, 벽난로의 연통은 가급적이면 일자로 쭉 뻗는 게 가장 효율적이라고 얘기를 합니다. 이 난로가 이렇게 꺾이고 그러다 보면은 뭐 이제 과열이 되거나 그러면은 아마 그 화재 위험성도 상당히 좀 큰 것 같아요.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나중에 하다 보니까 지금 저게 벽으로 나가서 꺾이고 또 밖에서 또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 많이 꺾여서 좀 위험 부담성이 좀 있습니다. 여러분들은 어, 미리 이렇게 하시고, 또 한 가지는 사실 이제 그 벽난로를 처음에는 이제 생각을 안 하시다가 이제 그 나중에 하시는 경우가 생기는데, 처음에 계획을 안 잡으시는 이유 중에 하나가 벽난로가 너무 비싸다는 그런 그 인식들이 좀 많은 것 같습니다. 저도 사실은 그 벽난로가 오륙백만 원 그 그렇게 하는 것으로 이렇게 생각을 해가지고 이제 그 설치를 못 했는데, 어, 인터넷이나 이런 데 좀 많이 바-, 발품을 팔다 보니까 뭐 백만 원대의 그 벽난로도 상당히 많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보시는 저 벽난로는, 어, 보일러 값이 한 백십만 원 정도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그쪽 저희가 설치를 할 수가 없으니까 두 분이 나와서 설치를 해주는데 일 인당 공임이 한 뭐 이십만 원씩 사십만 원 하고 뭐 기, 부, 뭐 이제 기타 재료비 이런 거 한 이십만 원 해서 한 백육십만 원 정도 어가 들은 것 같아요. 어, 지금 그 벽난로 그 주변 뒤에 이렇게 흑색깔 나는 게 있는데, 저는 저걸 그 황토 벽돌로 이렇게 한 육십 장 구입을 해가지고 뒤에다 이렇게 싸놨습니다. 어, 황토 벽돌이 뭐 이제 또 그 열을 받으면은 뭐 음이온을 이제 발생한다고 그래서 뭐 하긴 했는데, 진짜 음이온이 발생되는지 어떤지는 뭐 느낄 수는 없고요. 어, 일단은 벽이, 벽이랑 보일러랑 사이에 어떤 그, 그 열 전달을 좀 막아주고, 또 한 가지 좋은 점은 어, 보일러를 필 때 그 열이 그 벽난로로 전달이 됐다가 그 뜨거운 열기가 보일러가 꺼져도, 어, 보, 저기, 어, 난로를 안 떼도, 어, 열이 이렇게 발생을 해줘서, 어, 좀 좋은 것 같습니다. 음. 지금 그 보일러 그 밖에서 또 꺾여 가지고, 어, 좀 그 위험한 부분은 좀 있습니다. 보일러를 사니까 또 사실 또 돈이 또 많이 들어가더라고요. 음, 이제 장작을 이게 산 건데, 어, 요게 이제 그, 그 장작 그 파는 단위로 루베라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이제 정확한 그 기억은 안 나는데, 한 루베, 요게 한 루베인데요. 그러니까 이제 장작을 그 참나무로 말린 것은 예를 들어서 뭐 십칠만 원인가 그러고, 안 말린 것은 십오만 원인가 뭐 이런 식이에요. 그 정확한 가격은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. 하여튼 근데 이제 말린 게 조금 비쌌던 이제 그거고, 사실 저 양은 그렇게 뭐 한겨울 날 수 있는 양은 아닌 것 같아요. 저희가 이제 주말마다 이제 어 뭐 이 주에 한 번씩 가, 가서 이제 사용을 했는데, 하, 저 정도 갖고 주말에는 이제 사용을 했습니다. 어, 이제 이렇게 저희 집이 이렇게 이제 그 이제 변해가는 모습입니다. 어, 지금 이제 그 저희 집 옆에 이렇게 이제 창고가 이렇게 하나가 있는데요. 어, 거기에 그 이제 보일러가 있고요. 이런 그 시골집에는 좀 창고가 좀 있어야, 어, 이제 그, 어, 실내에서 보관하기 좀 오래되거나 이런 것들 좀 정리 정돈을 잘 하시려면은 창고가 하나가 있는 것이 상당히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. 음. 네, 요건 또 보신 집이고요. 음. 요것도 이제 우물가에서 이제 바라본 집. 이제 그 일 층 테라스에도 이제 지붕을 저렇게 했지만 이 층에도 이제 이렇게 테라스를 해서, 어, 사실 이제 이렇게 뭐 고추, 뭐 또 시골 생활 하다 보면 이렇게 해, 태양에 이렇게 말릴 게 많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저런 거를 좀, 음, 돈이 조금 들더라도 이렇게 이제 설치를 해 놓으니까 그 활용도가 상당히 좀 높다는 것을 좀 알 수가 있습니다.
네, 가을, 작년 그 가을 모습 같습니다. 음, 이렇게 이제 보면 사, 사진상은 좀 이렇게 멋있게 보이는데 또 실제로는 또 그렇게 또, 또 이제 그, 그렇게 이제 이쁜 것 <laughs> 같지는 않은데 하여튼 그 화면빨이 좋은 것 같습니다. 하여튼 이제 두서없이 이렇게 이제 그 주택 장만해서 또 이제 신축까지 전체적으로 말씀을 드렸는데, 혹시 이제 이렇게 좀 궁금하신 거나 또 이렇게 뭐, 뭐 문의하실 내용이 있으면 댓글을 주시면은 또 한 편 또 제가 이제 만들어서 한번 올리겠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